피가 사십삼 퍼센트야. 쓰러져가지고. 오십 퍼센트면 됐지. 와, 영향력 사십 됐어. 어, 싹 계속 계속 오르네. 야, 일로와. 불씨들의 재료시 아홉 명밖에 안 되잖아. 잡아, 잡아, 잡아. 아이고, 너무 많다. 잡아. 왜 이렇게 느리냐? 아이고, 너무 많다. <laughs> 아이고, 육십삼 명 너무 많아. 잠깐만. 아, 얘네 뭐, 모여있네. 아니야, 저긴 갈 필요 없어. 나 잠깐 회복하는 기간이 필요해. 나 안 줘, 근데? 여기도 도시냐? 오, 도시를 또 얻었네. 왜 나 안 줘? 아, 이 왕보소. 그래서 나 줘야지, 진짜. 이 정도면 근데 상단도 없겠다, 이제. 쟤네 뭐 남은 게 없어서. 아, 그냥 마을이라도 계속 계속 털까? 그거밖에 없다, 지금. 아, 본전을 뽑아야 되는데 할 게 마을 털기밖에 없어. 근데 이미 한 번씩 다 털었을 거야, 애들이. 미안해. 나도 먹고 살아야 돼서.
Warrior! Warriors!
다 이게 땅 안 주는 왕 때문이야.
Give 'em hell! Everyone attack! Infantry attack!
이게 다 왕이 나한테 땅을 안 줘서 그런 겁니다. 들어가 입시다. 어딨냐 근데 다 또 저기 있네. 야, 내 말이 제일 느려, 씨. 야, 이거 봐. 부하들한테 좋은 말 주는 사람이 어딨어. 진짜 성군이다, 성군. 다 어딨어? 도망갔나? 왜 나만, 나만 안 보여? 저긴 애들 어디서 막 잡긴 하는데. 여기 있나? 아, 있나봐. 안 보여? 아, 여기 있다. 나 하나만. 뭐 전투를 못하니까 경험치 얻을 수가 없네. 완료. 불쌍한 사람들 포로로 잡을 필요는 없죠.
어, 은광석 좋아. 근데 누군데 나보, 나한테, 나랑 관계가 좋지? 누구신데? 야, 여기 왜 이렇게 가져갈 게 없어. 어, 얘네 뭔가, 아, 가져갈 게 없네. 아, 얘네 뭔가 주변에서 나 노리는 것 같은데? 모이는데? 불안한데? 도망가자, 우선. 도망가자. 응, 불안해, 불안해. 날 쫓아오나? 이제, 이제 다시 역으로? 아, 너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사십구 더하기 이십사 해봐. 거의 나랑 동급이야. 그럼 나도 피해가 크다 이거야. 하지만 이제 스물네 명. 오랜만이야? 한때 내 포로였나 보군. 나 너희들이 포로가 아니었을 때 빼고는 만난 적이 없지. 돌격. <clears throat> 들어가자. 아, 오늘 왠지 성장을 못할 것 같다. 어떻게 해야지 부대 병사 늘어나지? 우선 열심히 싸워서 아마 영양도를 높이거나 명성을 높이면 될 것 같긴 한데 열심히 싸워보자. 아예 근데 야, 잠깐만, 나 레벨업 해야 된다고 이 친구들. 때, 때리게 해줘. 아유, 거기 좀 서라. 때려! 나이스. 때려. 어디 있어 얘네 또? 여기 있구나. 어, 좋아. 레벨업, 레벨업. 싸워야 돼 이거 보니까. 이게 그 맞는 상황, 맞는 행동을 해야지 포인트가 쌓여서 레벨업을 하는데 내가 지금 애들이랑 못 싸우니까. 우리 병사들이 너무 잘 잡아. 포로요. 어, 이건 좋겠다. <clears throat> 야, 음식 살 필요가 없어. 시간이 지났는데도 그대로구만. 이거 왜 이렇게 빨개. 승마술 좀 높여볼까? 음, 근데 뭐 딱히 말을. 지드럭 쪽으로 가자 우선. 부대 사기를 높이 유지하세요. 아, 지도상에서 도보로 이동하세요? 걸어다녀야 된대.
그럼 승마가 필요한가? 다음엔 승마 찍자. 말을 타고 다니니까. 전술은 전투를 시뮬레이션하기. 오, 좋다. 부대 사기 높이 유지하고 있지 않아요? 괜찮은 것 같은데? 점점 늘어나겠지 저거는 그러면? 근데 안 늘어나. 저런. 땅이나 내놔 이거 씨 이것들아. 땅 내놔. 땅 줘. 상단은 왜 없어? 자, 이쪽은 아예 그냥 계속 털리고 털리고 털리고. 어, 이거 좋다. 데려와. 공격. <clears throat> 가자. 공격, 돌격. 저기 열여덟 명밖에 없거든. 잡을 사람이 없어. 때릴 사람이 없어. 여기 있다. 죽었어. 아, 너 레벨업. 아오, 비켜봐 이 새끼들아. 덤벼. 일로와. 일로와. 씨. 좋았어. 끌어요. 비싼 거. 비싼 거 데려가. 보니까 지금 내가 체력이 다섯 칸인데 그럼 빨리 는다는 거잖아. 그럼 지도에서 약간 도보로 걸어볼까?
그럼 이렇게 하면 체력이 늘어난다는 거지? 한번 해보자. 지금 체력이 사십삼이야. 운동. 하나, 둘, 셋, 넷. 지금 다섯 칸이라서 아마 가속이 엄청 빠를 거야. 팔십육, 백, 팔십육, 백. 오, 빨리 늘어나네. 좀 걸어다녀야겠다. 빠른데 걸어다녀도 근데? 왜냐하면 체력 옵션이 있어가지고 좋을 것 같아. 놀러. 뭔가 걷는 게 더 빨라. 어떻게? 쟤도 뛰어다니네. 너도 체력 작업하니? 잡어, 잡어, 잡어. 걷는 게 더 빠른데? 죽어라. 공격. 돌격. 근데 애들한테 다, 닿기도 전에 끝나겠네. 아, 왜 이렇게 느려, 이동, 이동속도. 보통 이런 게임들은 주인공이 쟤네들보다 원래 조금씩 빠른데 얘는 반대야. 현실 고증 보소. 내 갑옷이 무거워서 그런가? 아이씨, 칼 대기도 전에 끝나겠네. 어딨어? 저기 있어. 군기병도 한번 키워보고 싶단 말이야. 군기병 올인 전략도 있더라. 근데 진짜 군기병 많아지면 사기일 것 같아. 팀킬도 하려나? 이 팀킬 있을 것 같아. 또 전쟁의 묘미가 팀킬이지. 어우, 안 갈란다. 가다 지친다, 야. 아, 진짜 달리기가 어떻게 없을 수가 있어요? 어떻게 달리기가 없지? 아, 있을 것 같은데. 야, 나도 칼 좀 담아보자. 안 돼, 끝내지 마. 안 돼. 야, 막, 막 타는 나에게. 어딨어? 끝났네. 에이? 홀로요. 잠깐만, 배너로드 달리기 한번 맞춰볼게. 배너로드 달리기. 배너로드도 달리기 없냐? 걷기 달리기 전환 있음. 없나봐. 나중에 모드가 나올 것 같아. 이건 답답, 사람들도 워낙 답답해하니까. 왜 이래?
어, 그러면 이제 좀 늘어났나? 야, 근데 이거 언제 다 채우냐? 음, 페널티 감소. 임금 감소. 승마술은? 승마술은 근데 부대 크기가 있어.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 부대 크기가 이 증가가 진짜 두 명은 아니겠지? 진짜 두 명이면 왜 있어? 여기 있네. Clan tier 보너스. Clan tier 보너스? 잠깐만. 그게 뭐야? Clan. Clan tier가 있네. 와, 오 tier. 어떻게 올려요? Tier는? Clan tier. Clan tier가 뭐야? Clan tier 올리는 방법. 도적이나 군대 낑겨서 이기면, 아, 그러니까 명성이 중요하다는 거네. 음, 그러니까 명성을 많이 올려야 된다는 거구만. 간단하구만. 내 명성이 몇이야? 명성이 왜 안 나오지? 어딘가 있을 텐데. 지금 내가 못 보는 걸 거야. 영향력이랑 명성도 다르잖아. 아, 파워야? 한번 싸워볼까? 이런, 이런 걸 싸워야지. 그래, 이런 걸 싸워야지. 확 늘어나지. 덤벼라. 어? 대장인가 본데? 죽어라. 야, 얘 좀 거물인 것 같은데? 쿨한. 바탄이야. 아니네. 근데 왜 저런 게 뜨지? 공격 아무튼. 아무튼 공격. 얼마나 쿨한지 보자. 가자, 돌격.
Give 'em hell!
야, 이거 나중에 저거 다 기병되면 나만 외톨이겠는데? <laughs> 나만 뛰어가겠는데? 아, 너무하다. 아, 잘한다. 잘한다. 어, 좋아요. 나도. 아니, 얘네 뭉쳐있으니까 못 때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이거 잡으면 되겠다. 우와, 뭐야, 왜 이렇게 잘 써? 뭐, 너가 프란이냐? 누구야? 아, 바타니아 피어넌데 엄청 잘 싸운다, 야. 우와. 나도 한 명 잡았어. 그것도 쳐주나? 안 쳐주나? 이거는 킬수로 안 쳐주나? 아이, 쫓아간다, 저기. 저거 봐. 끝. 들어와. 오, 비싸겠다. 옆에 이게 티어거든. 높은 거 가져가면 돼. 좋았어. 조만간 한번 정리하러 가야겠네요. 이제 애들 업그레이드도 있나? 아, 이제 얘네 경비병 다 되면 나 혼자 외로워서 어떡하나. 야, 근데 전쟁만 사야 돼. 쟤네 업그레이드 해줘야 돼. 뭐야. 선술집 가서 프로 다 팔고 거래. 음식 팔면 안 되고. 야, 음식 점점 늘어나. 사지 않는데. 안 사는데. 안 산지 오래됐는데. 야, 은 좋다. 말도 팔면 안 되고. 와, 만 사천삼백. 전쟁마 오백 원짜리 있네. 이건 너무 비싸. 이야, 야, 이 정도 하나 싹, 아, 십육만 원이요? 잠깐만요. <laughs> 만 육천 원이 아니었어. 십육만 원이었어. 장난하나 지금? 장난해? 미, 미쳤나봐. 방패 하나 사긴 사야 되는데. 음. 근데 내 방패도 나쁘지가 않네. 갑옷이나 한번 봅시다. 심심하니까 활도 하나 살까? 데미지 삼. 비싼 거 써. 설마 이거 달진 않겠죠? 스물한 개씩 계속 들어오겠죠? 비싸서 못 쓰, 이거 내가 안 돼서 못 쓰고. 설마 달게 하겠어. 곰머리. 우선 갑옷이 제일 중요하니까. 근데 별로 방어력이 차이가 없어서, 아, 이런, 너무 비싸다. 아, 이거 좋네. 근데 무게가 겁나 비싼데요? 그리고 너무 비싸다. 아휴. 자, 지금 얘네들 스물다섯 명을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모르겠어. 업그레이드를 더 할 수 있는데 내가 지금 전쟁마가 없어서 못하고 있어. 아까 선봉대 안 죽은 게 어디야. 누구세요? 잡자. 안녕하세요. 좋은 왕관 쓰고 있다. 가지고 싶어 하는 거 내가. 아, 들어가봐. 야, 오랜만에 활 연습 좀 해보자. 내 활에도 죽겠지 얘네? 와, 지금 왜 이래? <laughs> 씨, 에임 봐. 지금 아직 구운 기술이 없어가지고 에임 미쳤는데? 이걸 누구 맞춰 이거를. 아휴, 못 쏘겠네. 아, 이게 아까 내가 한번 뛰면 에임이 엄청 벌어지는구나. 아, 씨, 끝났어. 불어요. 이 십이 골드 약타. 아휴, 어, 전쟁마잖아. 아, 다 가져가. 전쟁마가 들어왔어.
응, 활 수량은 안 주는 걸로. 아, 상단인, 상단 한번 털어야 되는데. 상단 저번에 털었더니 거의 뭐 만 원 넘게 들어와서. 상단, 근데 얘네들이 상단이 이제 있을 만큼 성공하지가 않아서. 얘네 뭐해? 오랜만이야? 너 돈이 되어라. 공격. 돌격.
Attack!
달려라. 달려라. 활 연습이나 해야겠다. 아, 쏘고 싶어. 어, 다시 활 수어가 되나? 아, 어디 갔냐? 오, 수어 돼. 좋아. 오. 아니, 근데 맞출 수, 아, 저거 있다. 예측해서, 예측해서. 아, 맞을 뻔했는데. 야, 어휴. 와, 진짜 겁나 안 맞네. 와우, 나이스. 헛, 헛. 아니, 요, 역시 지, 나는 훌륭한 지휘관이었어. 훌륭한 싸움꾼이 아니라. 세상에. 도망가냐? 아이, 다 죽었다. 두 명 남았다. 끝. 와, 오백 골드 약탈했다는데? 좋아. 야, 명성을 빨리 높여야 된다. 좀 센 애들이랑 붙자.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합류했냐? 합류 안 했네. 그래도 싸워야지.
Charge!
시뮬레이션을 돌려버릴까? 근데 그러면 또 죽-, 죽는 일 생길 거야 아마. 시뮬레이션이 항상 그렇, 옛날부터 그랬어. 시뮬레이션 그 너프가 있어가지고 아무리 내가 압도적이라도 한두 명 죽어. 한번 해볼까? 아, 야, 그러다 쟤네 죽으면 어떡해. 저 대장들 죽으면 진짜 선봉대, 선봉대 죽으면 진짜 안 돼. 얼마짜린데? 천 원, 천 원, 천 원이야 거의. 아유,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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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어. 잔다 나. 잔다? 잠깐만. 아, 이거 말을 타고 나니까. 아니, 우선 체력을 길러야 돼. 아! 씨, 내가 뭔데? 내가 모자란 게 뭔데? 어? 아이고, 모자라네. 승마술이 기술이 부족해서 못한대. 자, 그 다음엔 누굴 털어? 오, 상단이다. 잡아 저거. 상단, 상단, 돈이 되는 상단. 안녕하세요. 모든 걸 넘기십시오. 야, 돈 벌자. 근데 상단 잘 싸워. 진짜 세, 애들이. 기다려봐. 조금만 온담하자. 내가 적의 왕의 머리에 화살을 쏘, 곱게 쏘다. 슉! 안 맞냐? 공격. 와이씨, 이거 어떻게 이렇게 안 맞을 수가. 칼 들어. 오케이. 기병, 우선 기병들이 지금 힘 빠지고 있거든요. 와. 아니, 잠깐만. 아, 이거, 잠깐, 아씨. 일로와, 씨. 감히 뒤를 찌르네. 아, 이거, <laughs> 이게 너무 많으니까 칼질이 안 돼, 칼질이. 쟤는 저기서 뭐 하냐, 근데? 야, 같이 가야 돼. 모였다 같이 가. 너네끼리 갔다가. 돌격. 모여, 모여서 가자. 저 앞에 있냐, 불안한데. 나 못하지, 또 못한다. 가자.
전전만. 아이고, 경기병 죽어버렸어. 더 이상 죽으면 안 돼. 아, 위에서 쏘, 여기 활, 말, 말 위에서 쏘니까 장전도 느리네. 내려. 어, 어, 비켜, 헛. 어. 내가 이럴 때 활 쓰려고 활을 가지고 있었지. 아이고, 말 때린 거 아니냐? 오케이. 팔 스킬 포인트 얻었어. 끝났다. 아, 우리 친구가 죽었어. 한 명 죽었네, 경기병. 괜찮아? 음, 역시 상단이야. 가진 게 많구만. 아이고, 다시. 좋았어.